사랑합니다 고객님, 엘지 생활맞춤 컨설팅 매장입니다.
저 프라이 세트 좀 보려고요.
아, 코리아요? 예, 앞쪽에 있습니다. 좋습니다.
아, 이게 티비 광고 좀 나오고 해서 제품 좋은 것 같아 좀 살라 그러는데 가격대가 좀 부담스럽더라고요.
네. 아, 가격이요? 예, 아무래도 좀 프리미엄 고급 상품으로 나오다 보니까 가격 자체는 조금 부담스럽게 느끼실 수 있는데요.
네.
지금 저희가 이렇게 풀세트 기준으로 해서 행사 조건이 이제 좋은 판촉이 있거든요. 그거 한번 설명 한번 드릴게요.
할인 받을 수 있는 방법 좀 많이, 네.
예, 최대한 받게끔 예, 설명 한번 드릴게요. 이쪽에 앉으시겠어요? 잠시만요. 제가 설명 드릴게요.
인류를 속으로 보면 안 되겠어. 놀랬어. 아, 내가 요즘 어, 다, 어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이러니까 안 되겠어. 세나요.
저희 판촉 중에 혹시 이제 교원그룹과 함께하는 또 상품이 있어요.
눈물을 너무 해고.
어, 신한카드와 교원그룹과 저희 엘지전자가 같이 연합을 해서 이제 저렴하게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판촉이거든요. 혹시 교원그룹 들어보셨나요?
그거 뭐 교원상조 그런 거 아니에요?
어, 상조 서비스도 물론 가능한데 꼭 상조라는 개념으로 보기보다는 어, 요 판촉을 해서 이제 뭐 제품 같은 경우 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게끔 약간 목돈도 만들고 가격 할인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품이에요. 그래서
상조는 좀 문제가 많은 것 같아서 이거는 좀 안전하고 생각해도 괜찮나요?
예. 아, 일단 교원그룹 같은 경우는 아마 한번 설명을 드리면 예전에 뭐 금호낙스 아니면 빨간펜 이런 걸로도 굉장히 유명해요.
네, 네,
그래서 뭐 오랜 이제 역사로도 제 어, 회사를 아마 믿을 수 있겠지만은 어, 굉장히 탄탄한 회사거든요. 제품적으로 보시면은 뭐 꼭 상조만 쓰는 부분은 아니에요. 요 뒤에 보시면은
네.
요렇게 이제 목돈 만들기식으로 해서 목적 자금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어요. 지금 좀 많이 하는 상품 중에 <clears throat> 월 이제 평균적으로 한 달에 사만 구천구백 원으로 납입을 해서 총 이제 십 년 넣는 상품이 있어요. 기간 자체는 조금 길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우리가 이제 뭐 보험도 가입하는 것처럼 좀 장기로 이렇게 납부하면 내 부담스러운 금액은 아니거든요. 한 달에 오만 원이 안 되는.
그럼 상조 안 쓰면 저거 백 퍼센트 환불 되는 거네요?
그렇죠. 그러니까 중간에 뭐 솔직히 해지만 하지 않는다면은 백 퍼센트 다 환급이 가능해요.
네.
근데 뭐 요즘에 은행 상품이랑 비교해도 십 년을 한 달에 오만 원씩, 어, 붓는다고 해도 실질적으로 이자가 이 퍼센트 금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혜택 금액 한 삼십만 원, 사십만 원밖에 안 돼요. 그리고 또 그런 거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뭐 매달 뭐 십 년이라는 금액을 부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물가 상승 기준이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따지고 보면 훨씬 더 할인율이 적다고 느껴지시거든요. 지금은 이걸 가입을 한다면 현재 지금 시점으로 다 할인을 받기 때문에 훨씬 더 큰 폭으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
괜찮은 것 같은데 그럼 이거 얼마에 살 수 있어요?
네. 지금 제품은 아까 백팔십구만 육천 원 아마 보고 오셨겠지만 어디나 동일한 가격에 운영하거든요.
네.
어, 자체적으로 제품 판촉으로 캐시백이 총 이제 삼십만 원 지급해드려요.
네. 아,
그래도 좀 백만 원이 넘는 가격이라 이제 많이 부담스럽잖아요.
네.
요 부분을 가입을 하게 되면은 총 이제 백이십만 원 할인을 받아요.
어,
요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뭐 큰 돈일 수도 있고 작은 돈일 수도 있지만은 고객님이 이제 뭐 해외여행을 가족끼리 간다든지 요런 목적 자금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, 요즘 뭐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애기들 사교육비로도 많이 쓰더라고요.
네. 아, 음. 네, 맞아요.
나중에 지금 한 오 년, 십 년 지나서 사교육 많이 받으시는데 그런 부분으로 활용해도 굉장히 좋거든요.
네. 아, 그럼 뭐 엄청 저렴하게 그냥 거의 공짜로 살 수 있는 거네요.
제품 같은 경우는. 그렇죠. 그리고 이제 회사 같은 거 아까 전에 한번 물어보셨는데 뭐 중간에 이제 뭐 해지만 하지 않는다면 백 퍼센트 환급은 되는데 가끔 고객님들이 그런 것도 물어보더라고요.
네. 아,
어, 재무력이나 이런 게 탄탄하지 않아서 혹시나도 중간에 부도 난다면은 어, 어떻게 되냐.
네. 아, 그쵸. 그런 게 제일 문제죠.
예.
네.
지금 가장 큰 세계 회사 교원그룹과 그 다음에 카드 업계 일 위인 신한카드, 그리고 이제 가전 쪽에서 가장 유명한 엘지전자가 같이 이제 연합해서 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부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되거든요.
음, 네. 네. 안전하게 된다는 거죠.
예. 그리고 혹시 뭐 아이엠에프보다 뭐 더 큰 뭐 나라 환경이 안 좋아져서 좀 이런 회사들도 좀 힘들 수도 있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문제가 돼도 어 지금 신한은행 아시죠?
네. 네, 네, 네.
제일금융권에 거기랑 이제 같이 어 보증이 돼서 내가 낸 금액의 최소 이제 오십 퍼센트는 무조건 지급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거든요, 제품적으로는.
네, 네. 네.
그래서 지금 가격으로 보시면 백팔십구만 육천 원 행사 가격에 거기에 캐시백은 신한카드에서 기본적으로 삼십만 원을 드려요.
네.
그럼 백오십구만 육천 원이거든요.
네.
이게 이제 백이십만 원에 대한 부분은 따로 결제를 해서 요거는 모두 다 청구 할인으로 받으실 수 있어요.
아,
그러면은 백이십만 원 혜택까지 같이 갖고 와요. 실질적으로 내는 금액이 삼십구만 육천 원밖에 안 돼요.
좋네요.
예. 또 요 카드 그냥 만 이천 원짜리지만은 뭐 일시불 하셔서 좀 추가 오 퍼센트 할인도 가능하고요.
네. 네, 네.
그러면 좀 더 더 저렴한 가격 되거든요.
아,
그래서 이런 부분은 뭐 중간중간 여기 교원그룹에서 증권도 나가고 내가 월 얼마씩 버는지 분기별로 그런 부분도 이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
근데 제가 백이십만 원 할인을 받는데 그거 결제를 해야 되는 거예요?
어, 결제는 하지만 어, 왜냐면은 이 금액은 카드사랑 이게 연계가 돼 있기 때문에 뭐 금액상으로는 표시가 돼요.
아, 네. 네.
다만 이제 또 청구서상에서도 이게 빠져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 교원그룹과 신한카드에서 따로 이제 지급을 하는 형태라서 이게 상계 처리가 돼요.
네, 네. 아, 네, 네.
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내 통장에서 나가는 돈은 십 원 하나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.
네, 네. 돈을 넣어준다는 거죠?
그렇죠. 그런 부분은 혹시 또 추가적으로 문의사항이 있으면은 매장으로 전화 주시면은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. 예, 그렇게 해서 예, 결제를 도와드리겠습니다.
그렇게 도와주세요.
예.